자, 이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라는 얘기예요. 요지로 걱정, 적절한 거 고르라는 얘기인데, when, 아, 아, 자, when we furnish our rooms or fill our closets. 자, furnish는 가구를 채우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방에 가구를 채우거나 또는 옷장을 채울 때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쵸? 자, we say I want that. 나- 이걸 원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we also tell manufacturers make more of that. 그리고 하지만 우리는 또한 말할 수 있대요. 누구한테? manufacturer는 생산자겠죠. 그 제조 공장한테, 제조사, 제조 회사들한테 뭐라고 말해요? Make more of that. 좀 더 만들어주세요. Setting in motion a whole process of extraction. 그랬거든요. 자, set는 놓, 세팅은 놓는 거죠. 근데 뭐예요? In motion이 그거 뭐는 뭐 set, 어, 이런 말이 있어요. Set in motion 이런 말 이런 이런 말인데 이거는 이제 뭐 시동을 걸다 이런 뜻이 있고 일단은 모션을 하게 하는 거니까, 그쵸? 시동 걸다 이런 뜻이 있고요. 뭐 움직이게 하다, 모션이 움직이니까 움직이게 하다 이런 뜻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시동을 걸, 걸면서 뭐예요? 모든 프로세스 그 extraction은 추출해내는 거죠. 뽑아내는 거예요. 그 그거를 그러니까 그 물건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을 이제 구동시킬 수 있는 그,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더 만들어주세요. 그럼 사람 그럼 어떻게 돼요? 제조사들은 계속 그 공장을 가동할 거 아니에요. 그쵸? Production 생산하고 distribution 자 분배하고요. 나눠주는 거 배송 뭐 이런 거겠네요. 마케팅하고 and sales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extraction 하는 부분. 자, extraction에서는 뭐 그런 추출도 되겠고 어떤 물건을 물- 그러니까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이렇게 추- 재료를 추출해오는 그 과정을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생산하고 그다음에 배- 분배하고 마케팅하고 세일즈 판매하는 그런 모든 과정을 어 세팅을 거 그러니까 그 이렇게 그 세팅을 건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그 그런 과정을 할 수 있게 만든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좀 더 만들어 주세요. 주문을 하니까 이렇게 만들겠죠. In the process, 자, 그런 과정에서 we tell each other, 우린 서로 말합니다. That, that 뭐라고 말해? That 이하라고요. This level of consumption, 자, 이런 이 소비의 레벨, 이 소비의 레벨이 is normal. 이런 게 보통 그렇지 않나요? Natural, 자연스럽고 and good, 좋다고 얘기를 해요. Each of our decisions, therefore, 그러므로 우리의 그 결정, 각각의 결정들은 is a case study in ethics. 자, 뭐야? Each는 단수 취급이니까 이게 동사가 is가 왔어요. 그쵸? decisions가 주어가 아닌 each가 주어예요. 그쵸? 자, 그, 그러므로 우리 각각 그, 그런 결정들은요. 자, 어떤 사례 연구가 될 수 있대요. In ethics, 윤리에서, 윤리 부분에서 a determination about the nature of the good life. 자, 결정하는 거야. 뭘 결정하는 겁니까? 자, 좋은 삶의 어떤 자연스러움에 대해서 결정하는 것. 그러니까 어떤 삶이 좋은 삶인가 결정하는 그런 윤리적 문제하고도 부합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As we uh, per, uh, peruse the stuff available to us. 자, 우리가 만약에 peruse 하면 무슨 얘기냐면은 peruse 하면은 이거는 정독하다, 뭐 이렇게 탐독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stuff, 그런 stuff는 the thing하고 똑같죠? 그냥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유용한 것들을 정독함으로써 we are making judgment about which goods are good. 여기서 goods는 상품이고 이건 좋은이에요. 그죠? 우리는 결정한대요. 뭐를, 뭐에 대해서 어떤 게 우리한테 좋은지 and why, 그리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결정을 하게 된, 결정을 내린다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그걸 막 탐독하고 자세히 들여다봄으로써. We don't think we are engaged in ethical reflection. 자, 우리는 생각치 않는데요. 뭐라고? We are engaged in. Be engaged 하면 무슨 얘기예요? 이거는 뭐 어디에 대해 참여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 참여한다고 생각지 않아요. Ethical reflection이에요. 윤리적인 반향에 우리가 들어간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물건을 살고 물건을 고르고 이럴 때 우리한테 뭐가 좋은 거지? 이런 것들이 윤리적 문제하고 부합되지 않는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we are deciding that uh, what we value. 우리는 결정하고 있죠. 뭐가 우리 우리가 가치를 두는 게 무엇인지, how we will embody our values in the material world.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embody 하면 구현하는 거예요. 구현할 건지, 뭘 구현해요? 우리의 가치를 어디에서, 이 물질 세계에서 어떻게 구현할지를. 그러니까 보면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런 물건을 사고 싶어요. 이렇게 결정을 해. 이런 물건 사고 싶어요. 결정을 해. 이 물건 살 때 생각하고 윤리하고 상관없을 것 같지만은 우리가 이 물건을 사, 고르고 살 때 우리의 생각이 여기 투영되잖아요. 그쵸? 어, 그런, 어디, 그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가치가 어디에 반영되는가, 그거를 이제 나타낼 수 있다 이런 얘기 되겠죠. 그래서 our rooms and our belongings send messages about identity and community. 우리의 자 방하고 그다음에 뭐야 그 물건들이죠. 그 belonging은 자기 뭐 소지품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 어떤 얘기예요? 자, 메시지를 보낸대요. 뭐에 대해서? Identity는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의 그 어떤 공동체에 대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지만 they also express, 또 뭘 표현해요? Our ethical sensibilities. 자, 우리의 윤리적인 sensibility는 감수성이에요. Whether we like it or not. 우리가 그걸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에 대한 감, 그런 감, 윤리적 감수성도 표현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방에 있는 물건들을 보면은 우리의 정체성하고 그다음에 우리의 그, 그 뭐야 집단 의식에 대한 메시지도 볼 수 있지만은 우리의 윤리적 감수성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싫어하는 거 안 살 거 아니에요. 그쵸? 이 글의 요지로 적절한 거는 뭐가 되겠어요? 자, 보면은 일 번 볼게요. 자, where we live. 자, 우리가 사는 곳이 decide 결정한대요. 우리가 소비하는 걸 결정합니다. What we buy. 우리가 사, 우리가 사는 것은 여기서 위에 사는 거는 live 살다고 이거는 물건 사는 거죠. 반영한대요. What we value in life. 우리가 삶에 어떤 걸 가치 두는가. 그쵸? 이 번이겠죠? Old things. 자, 오래된 거는 carry the memories of their owners. 자, 주인의 기억을 가져다 준다? 이거 좀 아닌 것 같고요. Ethics rarely has. Rarely는 뭐 거의 아닌 거예요. 부정의 의미인 거죠. Has an impact on consumer behavior. 자, 소비자 행동에 있어가지고 거의 영향을 끼치지 않는데 아니죠. 이건 절대 아닌 거죠. Excessive spending. 자, 이건 과소비입니다. Excessive는 과, 뭐 초과하는 거니까 과소비는 goes against our ethical values. 우리의 윤리적인 가치관에 배치됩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답은 이 번이 가장 적절하게 되겠습니다.